안녕하세요. Realty Moon TV입니다. 내 집 마련, 주택청약 대출 규제와 주택 상가임대차보호법에 관한 전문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국토교통부 발표 분양가 제도 운영 합리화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추진 배경. 저렴한 신축주택 공급 및 공급자의 과도한 개발이익 방지 등을 위해 분양가 상한제 및 고분양가 심사제도 등 운영 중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란 분양가 안정을 위해 시군구 분양가 심사위원회에서 분양가 상한금액을 심사하는 것을 말하며, 고분양가 심사제도란 허그가 분양보증 발급 시 보증 리스크 관리를 위해 분양가를 사전에 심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무주택자 내 집 마련 지원 등 성과는 있었으나 비용을 분양가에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등 경직적 제도 운영에 대한 지적도 지속되어 왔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분양가는 통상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형성됩니다. 이에 따라 새 정부 출범 이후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규제 합리화가 추진되면서 제도 개선 기대 확대되었고, 아울러 최근 공급망 차질 및 주택건설 필수자재 가격 급등 등으로 공급 현장의 애로도 가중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공급망 차질, 원자재 가격 급등에 사월 주택 착공 분양 물량 급감 등의 제목의 오월 삼십일일자 언론기사 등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업계 부담이 가중되는 가운데 규제 완화 기대 등으로 분양 절차가 지연되고 있어 조속한 개선안 마련을 통한 불확실성 해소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 부동산원 분상제 택지비 검증 완료 후 분양 대기 물량과 hug 분양보증 발급 대기 중 물량은 약 사만 호로 추정됩니다. 공급 확대를 통한 서민 주거 안정이라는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현장 애로사항이 조기 해소가 중요합니다. 우선 분양가 관련 제도를 최근 여건 변화에 맞게 합리적으로 조정하여 원활한 신규 착공 및 분양 등을 지원해야 합니다. 다만 제도 개선 과정에서 공급망 차질 등 대내외 경제 여건, 물가 상승 우려와 수분양자의 부담 등도 충분히 고려하여야 할 것입니다. 현장에서 제기하는 분양가 제도 운영 관련 주요 문제점을 기술적으로 검토하여 합리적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 현황 및 문제점. 일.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 상한제란 신규주택 분양가를 택지비 플러스 건축비 플러스 가산비 내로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적용 지역은 서울 삼백구 개동, 과천 하남 광명 십삼 개동입니다.
현황, 법령상 분양가 산정 방식에 따라 분양가격 책정하게 됩니다. 택지비는 공공택지는 계약서상 택지 공급가격, 정비사업 등 민간택지는 감정평가 금액으로 산정합니다. 시행자 감정평가 후 감정평가 협회 검토 이후 부동산원 검토 확정됩니다. 건축비는 기본형 건축비로 산정하되 물가 변동을 고려하여 육 개월마다 정기 조정합니다. 가산비는 기본형 건축비 등의 일률적 반영이 어려운 비용을 반영하는데 예를 들면 인텔리전트, 라멘조철 골조 등 품질 개선 비용을 말합니다. 문제점. 사업에 투입되는 실제 원가는 적정하게 반영되고 분양가 산정 절차가 신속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원활한 추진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경직적인 운영으로 일부 필수 비용이 분양가에 적정하게 반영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정비사업은 택지사업과 동일하게 가산비 등을 산정하는 등 도심공급 사업의 특수성에 부합되지 못하게 운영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사업에 필요한 토지 확보, 사업 의사결정 비용 등 감정평가 절차가 반복되며 분양이 지연되는 문제도 상존합니다. 기본형 건축비는 비정기 고시 등의 절차가 있으나 현재와 같은 자재비 등 상승 상황을 적기 반영하기 곤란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hug 고분양가 심사. 최근 준공사업장 시세 및 신축 분양가 등과 비교하여 분양가 상한을 결정합니다. 투기과열 및 조정 대상 지역 전체이며 단 분상제 지역은 배제합니다. 현황. 최근 심사 방식 등이 일부 개선되었고 분양가도 상당 부분 현실화된 것도 사실입니다. 입지 단지 규모 브랜드 등이 유사한 사업장 선정 기준을 구체화하고 시세와 비교 시에도 주택가격 변동률 및 건령 등에 따라 보정치 적용합니다. 문제점. 현장의 예측 가능성을 저해하는 불투명한 심사 기준 및 절차 등은 여전히 개선 필요합니다. 삼. 분양가 제도 운영 합리화 방안. 크게 다음 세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첫째, 사업 주체가 정비사업 추진 시 필수 지출하는 비용을 분양가에 반영. 둘째, 최근 공급망 차질 등에 따른 자재값 상승분을 건축비에 신속 반영. 셋째, 분양가 심사 기준 및 절차를 합리화하고 투명성도 제고. 일. 정비사업 등 필수비용 분양가 적정 반영. 현행 정비사업은 택지사업과 달리 총회 등 의사결정기구 운영하고 있고 기존 거주자의 이주, 명도 등 토지 점유권 확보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세입자 등 주거이전비, 상가세입자 영업손실 보상비, 이주비, 금융비, 총회 운영비 등 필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분양가 산정 방식은 택지 사업과 동일하게 운영 중으로 정비 사업에 필요한 여러 비용이 분양가에는 미반영되고 있습니다. 정비사업 필수비용 미반영 현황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선 사항으로 정비사업 추진 과정에서 사업 특성상 필수적으로 발생하나 분양가 산정 시 포함되지 않고 있는 비용을 반영하게 됩니다. 일. 명도소송비는 소송 집행에 소요된 실제 지출 비용을 반영하게 되는데 변호사 수임료, 법원 인지대 등 소송 집행 비용을 말합니다. 이. 재개발 주거이전비, 이사비 및 영업손실보상비 등 보상 금액은 토지보상법에서 규정하는 법정 금액 지출 내역을 반영합니다. 주거이전비는 현금 청산 소유자에게는 가구당 이 개월분 가계지출비 보상하고 세입자에게는 가구당 사 개월 가계지출비, 괄호 열고 사 인 기준 통상 이천일백만 원 괄호 닫고 을 보상합니다. 이사비는 주거공간의 면적당 산출 금액을 보상하고 영업손실 보상비는 현금 청산 소유자 또는 세입자에게 보상합니다. 휴업의 경우는 사 개월 내 영업이익 플러스 이전 비용 플러스 이전에 따른 영업이익 감소액을 보상하고 폐업의 경우는 이 년분 영업이익 플러스 영업용 고정자산 등의 매각손실액을 보상합니다. 삼. 이주비 금융비는 실제 발생 이자 비용을 반영하되 상한 설정하게 됩니다. 정비구역 거주 조합원 이주를 위한 대출 이주비에 대한 이자가 발생합니다. 임대하고 있는 경우 전세보증금 반환 비용이 발생합니다. 반영 방식은 이주비 대출 계약상 실제 발생 이자 비용을 반영하되 과도하게 반영되지 않도록 표준 산식으로 상한액 설정하게 됩니다. 상한액 계산식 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총회 등 필수 소요 경비는 사업비의 일정 비율을 정액으로 반영하게 됩니다. 정비사업은 택지사업과 달리 총회 등 의사결정 기구를 통해 주요 사항을 결정하면서 의사결정기구 운영 비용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의사결정기구란 조합총회, 대의원회의, 공공시행자의 경우 주민대표회의, 신탁의 경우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 등이 됩니다. 반영 방식은 조합총회, 대의원회 등 필수 소요 경비로 총사업비의 영 점 삼 퍼센트 정액 반영하게 됩니다. 필수 소요 경비란 조합총회 개최비, 대의원회의 개최비, 주민대표회의 개최비 등을 말합니다. 이. 자재값 상승으로 인한 공급 애로 해소. 일. 분상제 기본형 건축비 탄력 조정. 현행 제도는 매년 삼월과 구월 기본형 건축비를 정기 고시할 때는 건축비 조정지수를 구성하는 모든 품목의 가격을 조사하여 금액을 산정합니다. 건축비 조정지수란 기본형 건축비의 대다수를 구성하는 품목의 재료비, 노무비 등 변동을 분석하여 지수화한 것입니다. 이와 별도로 매월 주요 자재 네 개 즉 레미콘, 철근, 피에이치씨 파일, 동관값을 확인하여 단일 품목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시 비정기 조정하고 있습니다.
단, 비정기 조정은 정기고시 삼 개월 후 가능합니다. 조정 항목을 보면 팔 년 칠월 제도 도입 이래 주요 자재 네 개가 유지되고 있어 사용 빈도가 낮은 자재 등은 현장에 맞게 변경 필요합니다. 조정 요건을 보면 엄격한 요건 괄호 열고 삼 개월 후엔 십오 퍼센트 이상 괄호 닫고 으로 최근처럼 여러 자재값이 동시 상승하는 경우 조정 불가합니다. 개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정기 조정 항목을 현실화하고 조정 요건도 추가합니다. 조정 항목 현실화 위에서 피에이치 파일, 동관 등을 창호유리, 강화합판 마루 등 사용빈도 높고 기본형 건축비 중 비중이 큰 항목으로 교체 추가합니다. 조정요건 추가 위에서 복수 품목 가격 상승으로 단일 품목 십오 퍼센트 상승과 유사한 수준으로 자재비 급등 시 정기고시 후 삼 개월 내라도 조정하도록 개선합니다. 첫째, 비중이 높은 상위 두 개 자재인 레미콘, 철근의 상승률 합이 십오 퍼센트 이상인 경우와 둘째, 하위 세 개 자재인 창호유리, 강화합판 마루, 알루미늄 거푸집의 상승률 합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조정 요건에 추가합니다. 기본형 건축비 중 비중이 높은 레미콘, 철근은 소폭 상승 시에도 비용 증가 효과가 큰 만큼 비중이 낮은 자재와 조정 요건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hug 고분양가 심사 시 자재비 급등 요인 반영. 현행은 고분양가 심사 시 신규 사업장 분양가는 기분양된 인근 유사 사업장 등의 시세에 기반하여 산정하고 있습니다. 정기 비정기 고시에 따라 기본형 건축비를 조정하여 원가 요인을 분양가에 반영 중인 분상제와 차이가 있습니다. 개선 내용으로 급격한 자재비 급등 상황도 분양가 산정 시 일부 반영할 수 있도록 고분양가 심사에 자재비 가산 제도를 도입합니다. 기본 방향은 정상 수준을 초과하여 자재비가 단기 급등한 공급 비상 상황 발생 시 자재비 급등분 일부를 분양가에 반영합니다. 고분양가 심사는 비교 사업장 선정 비교 시 주택가격 변동률 등을 감안하나 단기 급등한 물가는 주택가격 변동률에 반영되지 못하는 점을 감안 별도 가산합니다. 반영 방식은 분상제에서 산정 중인 기본형 건축비를 일부 활용합니다. 일. 일반 물가 상승분까지 반영된 최신 기본형 건축비 상승분에서 최근 삼 년간 평균 상승분을 제외한 단기 자재비 급등분 산정하게 되며 이 통상 분양가 중 건축비 비율은 사십 퍼센트이므로 사십 퍼센트를 단기 자재비 급등비에 곱하여 자재비 급등분 가산 비율 산정합니다. 건축비 비율 근거는 최근 삼 년 보증 발급 사업장 전수조사 결과 평균적으로 분양가 중 건축비가 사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으며 제도 개선 이후 발생하는 기본형 건축비 고시에 따라 최종 가산 비율은 변동 가능합니다.
삼. 기존 방식으로 정한 분양가, 예를 들어 오억 원의 자재비 급등분 가산 비율을 곱해 자재비 급등 가산분 및 사 최종 분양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단기 자재비 급등분 계산식과 자재비 급등분 가산 비율 계산식, 자재비 급등, 가산분 계산 및 최종 분양가 결정 과정 요약 정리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분양가 심사 절차 합리화 및 투명성 제고. 일. 분상제 민간택지 감정평가 검증 절차 개선. 현행은 민간택지 택지비는 공정성 등을 위해 감평기관 평가서에 대한 감평협회로부터 부동산원에 이르도록 검증을 거쳐 산정되도록 운영 중입니다. 즉, 사업주체 감정평가한 후 감정평가 협회 검증 이후 부동산원 검증 확정 통해 위법사항, 부당사항을 평가합니다. 부동산원 검증 기준이 다소 구체적이지 않고 검증 시 해당 감정평가사나 외부 의견 수렴 절차가 없어 주관적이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개선 내용으로 부동산원 검증의 수용도 및 신뢰도 제고 추진합니다. 택지비 검증위원회 신설하여 부동산원 최초 검증부터 전문가 등이 함께 참여하고 해당 감정평가사의 의견 진술 기회도 부여하게 됩니다. 검증 과정을 보다 투명화하고 사업주체의 검증 결과 신뢰도를 제고하여 불필요한 재검증 등 절차 지연을 최소화합니다. 위원회 논의 사항도 공개하여 부동산원 검증에 대한 신뢰성을 제고합니다. 택지비 검증 절차 개선 요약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준 구체화 내용으로 감정평가 시 오기 오산 등 단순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요 오류 사례를 안내하고 감평 가이드라인을 구체화하게 됩니다. 해당 토지의 면적, 인근 토지의 단가, 감정평가 기준일 등 사실관계 오기하는 주요 사례가 있습니다. 부동산원 검증 시 정성적 평가 영역은 객관적인 검증을 위해 기준을 구체화하고 해당 평가사 의견도 청취하도록 합니다. 주요 사례로 해당 토지 평가를 위해 인근의 어떤 비교 사업장이 적정한지 판단이 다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적용 시점은 제도 시행일 이후 택지검증 최초 신청하는 건부터 적용하게 됩니다. 이. hug 고분양가 심사 합리성 제고. 일. 사업장 선정 기준 개선. 현행은 시세 비교를 위한 인근 사업장은 일 오백 미터 내, 이준공 이십 년 내, 삼. 사업 안정성, 단지 특성, 유사성 기준에 따라 선정하고 있습니다. 단, 오백 미터 이내 사업장이 두 개 이하인 경우 최대 일 킬로미터까지 범위를 확장하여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준공연도의 편차가 최대 이십 년으로 커서 노후단지가 많은 경우 비교 적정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개선 내용으로 인근 사업장 선정 시 준공 시점 기준을 당초 이십 년에서 십 년 이내로 변경하여 심사가격 상한이 합리적으로 산정되도록 개선합니다. 인근 사업장 선정 기준 개선안 요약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심사 절차 개선. 현행은 사업자가 심사 기준을 참고할 수 있도록 개략적인 수준을 공개 중이며 심사 결과에 대한 이의 신청 절차 없이 결과 확정되고 있습니다. 첫째, 심사 기준으로 비교 사업장 선정 기준 등은 개략적으로만 공개되어 사업 시행 전 분양가 예측이 어렵고 사업성 분석도 곤란합니다. 둘째, 이의 신청으로 심사 결과가 예측 분양가와 현저히 다른 경우에도 심사 결과에 대한 별도 불복 절차가 부재하여 권리구제 미흡한 면이 있습니다. 개선 내용은 심사 기준을 전부 공개하고 이의 신청 절차를 신설합니다. 첫째, 심사 기준은 분양가 예측 가능성 제고를 위해 비교 사업장 선정 시 세부 평가 기준 및 배점을 모두 공개합니다. 예를 들면 현행 교통환경 항목이 육에서 삼십 점인데 이를 개선하여 교통환경 항목 중 지하철, 육 차선 왕복도로 백 미터 이내 삼십 점 등으로 구체적인 세부 평가 기준 및 배점을 공개합니다. 둘째, 이의 신청 개선 부분은 이의 신청 절차를 신설하되 분양 지연 등을 방지하기 위해 특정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만 신청 접수합니다. 심사 가격 통보 후 칠 일 이내 이의 신청 가능하고 인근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만 이의 신청 접수받으며 이후 선정한 비교 사업장, 평가한 인근 시세 등을 공개하여 칠 일 이내 확정하도록 합니다. 사. 향후 계획, 분양가 제도 운영 합리화 방안을 최대한 조속히 시행하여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주택 공급을 촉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분양가 상한제 개선 내용입니다. 공동주택 분양가 규칙 개정을 칠에서 팔월 중 추진합니다. 공동주택 분양가 규칙, 시행 규칙 개정을 위한 입법 예고와 규제심사 등에 즉시 착수합니다. 근본 제도 개선 사항은 개정 규칙 시행 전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사업장에 대해 적용합니다. 민간택지 택지비 검증위원회 신설 등 감정평가 관련 개선을 위해 부동산원 내규 개정에 즉시 착수하여 유월 내 개정 완료하게 됩니다. 제도 개선 이후 신규로 적정성 검토를 신청하는 건부터 적용하게 됩니다. 둘째, 고분양가 심사제도 개선 내용입니다. hug 시행세칙 개정을 유월 내 완료합니다. 대책 발표 즉시 hug 내규 개정에 착수하며 제도 개선 사항은 개정 시행세칙 시행 이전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사업장에 대해 적용하게 됩니다. 이번 제도 개선으로 주택 공급에 투입되는 필수 비용이 분양가에 보다 적정하게 반영되고 분양 관련 절차도 신속 투명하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향후 이백오십만 호 플러스 알파 공급 계획 등 추진 과정에서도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주택 공급 촉진, 품질 개선 등을 위한 다각적 개선 과제 발굴 및 애로를 해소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국토교통부 발표 분양가 제도운영 합리화 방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alty Moon TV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